할렐루야. 진짜 살길입니다. 천국에서 모든 사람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기록한 천사를 보고 온 리처드 시그문드의 간증입니다. 후에 나는 다른 천사의 무리를 보았다. 어떤 천사들은 키가 크고 홀쭉했다. 그들 중 하나는 내가 살아 있었을 때에 몇 번 환상으로 보았던 천사였다. 그가 거기에 있었다. 내가 그를 알아본 것은 그때가 처음이었다. 그는 내 옆에 서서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을 보고 있었고 내가 말하는 모든 말을 듣고 있었다. 그의 손에는 큰 책이 하나 들려 있었다. 그는 일 점 팔 미터 길이의 커다란 깃달린 금속편을 사용하여 그 책에 뭔가를 기록하고 있었다. 그가 기록하고 있던 책은 금으로 보이는 재료로 만들어졌으며 지구에서는 몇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그는 왼손으로 책을 들고서 오른손으로 기록하고 있었다. 책이 아무리 무거워도 그는 전혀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 천사를 전에 본 적이 있음을 기억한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구에 사는 모든 생각과 행위와 행동을 기록하신다는 것을 말씀한다. 나는 이 천사가 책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에는 그가 무엇을 기록하고 있었는지 궁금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기록하는 천사가 적어도 하나 또는 여럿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다 아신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책들이 펴있고라는 말씀을 읽게 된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니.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지금까지 천국에서 모든 사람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을 기록한 천사를 보고 온 리처드 시그몬드의 간증이었습니다. 진짜 살길이었습니다.